네, 여러분, 올해 벚꽃은 유난히 화려했던 만큼 빨리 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올해 핀 벚꽃을 보면서 와, 이쁘다 이렇게 감탄하신 적 있으신가요? 예. 벚꽃 보셨습니까? 예. 보신 것 같습니다. 네. 만약 그랬다면 그것도 예배고 또 그것이야말로 예배겠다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만물을 감탄하며 좋아라 하는 것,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감탄이고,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감탄과 기쁨을 너무나도 좋아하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얼마 전에 그 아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막내를 위해서 도서관에서 동화책을 하나 빌려왔습니다. 그중 하나가 제가 참 좋아하는 작가의 동화책이었습니다. 그림이 참 이쁜 동화책이었거든요. 제가 먼저 보고 초등학교 육 학년 제 아들에게 한번 읽어보라고 동화책을 건넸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 동화책을 너무 빨리 보는 거예요. 초등학교 육 학년 되었으니까 이 동화책이 얼마나 시시하겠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제가 아들이 그 동화책 빨리 대충 보는 것이 마음에 좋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린 동화책도 아닌데 괜히 심통이 나서 제 아들에게 너 그렇게 보면은 동화책 만든 사람이 속상할 것 같다. 그 사람은 그 그림 만드는데 얼마나 오랜 시간 걸렸겠냐. 좀 더 천천히 보면 안 되겠냐. 제가 솔직히 제 아들에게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기분은 나빴을 거라 생각되는데, 근데 여러분, 하나님도 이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만드셨나요? 또 얼마나 최선을 다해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의 성품상 뭐 대충대충 없으시죠. 아마도 세상을 정말 정성스럽게 최선을 다해 만드셨으리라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 그토록 정성들이 만드신 세상 보면서 얼마나 감탄하고 감사하고 또 알아들이고 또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벚꽃이 피고 지는 것도 모르고 열심히 살아가는 삶, 그리 멋진 삶이 아닙니다. 그 정도로 열심히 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벚꽃도 보시고 하나님께 감사도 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토록 기가 막히게 만드셨는데 세상 갈수록 악해지고 또한 파괴되어 가고 점점 더 하나님 나라 쪽이 아니라 지옥이 되어갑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사순절에 유난히 하나님 아버지가 참 많이 묵상되었습니다. 저는 만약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포기하고 낙심하셔서 손을 놓으셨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모름지기 저와 여러분이 태어나기 훨씬 전에 이 세상은 아마 멸망하지 않았을까, 멸망하고도 남지 않았을까 생각돼요. 다행히 하나님은 지금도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정말 피땀 흘리시면서 일하시고 온몸으로 지금도 이 세상의 멸망을 막고 서 계시니 이 세상이 지금도 보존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당신의 온 힘을 다 짜내시면서 그 십자가의 고통을 다 인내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삼위 하나님께서 온몸으로 온 힘 다해서 이 세상의 멸망을 막고 계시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면은 자주 주인공들이 폭탄을 제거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하나같이 시간 폭탄이죠. 저는 볼 때마다 신기한 게 왜 악당이 시간을 참 많이 이렇게 남겨놓았나, 금방 터지게 하면은 성공할 텐데 굳이 시간을 삼 분 넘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주인이 폭탄을 제거하게 만든다. 예, 역시 영화는 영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세상의 멸망의 폭탄이 이 타이머 초읽기가 언제부터 작동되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바로 에덴 동산의 그날부터죠. 창세기 삼 장에 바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그날부터 세상의 멸망의 그 시기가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죄가 이 모든 것의 모든 악과 파멸의 시작과 원형임을 성경은 명시합니다. 죄가 아담과 하와와 온 세상에 침투하여 모든 것을 오염시키고 망쳐놓았는데 그 죄의 파괴의 본질은 바로 관계의 파괴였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 만연한 불의와 무질서, 고통과 비극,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답지 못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도리어 악하고 하나님의 가슴을 미어지게 만드는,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것들로 이 세상이 가득한 것, 예, 죄가 파괴한 관계로부터 파생된 자연스러운 당연한 결과들이죠. 죄가 들어옴으로써 우리의 모든 것이 깨지고 어그러지고 파괴되었습니다. 크게는 세 가지 관계가 파괴되었어요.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파괴되었습니다. 나 자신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나와 타인, 나와 이웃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파괴되었습니다. 이웃과의 관계라 하면 일차적으로 내 주위의 사람들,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과의 만남을 말하는 것이지만, 하지만 넓게는 대상이 사람과 인간관계뿐만이 아니라 나를 둘러싼 세계의 모든 생명들과도 우리는 이웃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돌보고 사랑해야 될 가장 시급한 이웃과 강도 만난 사마리아인은 바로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들입니다.
죄는 세상의 모든 관계가 깨지고 깨뜨리고 파괴하고 오염시켰습니다. 철저히 깨지고 망가진 관계로 인해 우리는 고통을 겪고 천국이 아닌 지옥을 경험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는 것은 결코 세월과 시간이 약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저절로 해결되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믿는 것은 우리의 삶과 죄의 파괴력을 과소평가하는 우리의 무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무엇이든 가만히 놔두면 반드시 악해지고 망가집니다. 천국이 아닌 지옥이 되어갑니다. 왜일까요? 죄 때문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상은 하루, 하루가 다르게 악해지고 있습니다. 성경이 쓰여진 시대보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얼마나 양적으로 질적으로 악해져 가고 있습니까? 이토록 악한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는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죽을 힘을 다해서 꼬리치고 거스르며 거룩을 선택하지 않으면 우리는 떠내려가게 됩니다. 여러분, 죄는 교회에서나 통하는 어떤 그런 교리나 개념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 죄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망가지고 있고 망해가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과 내 사랑하는 이들과 나의 세상은 지금 이 시간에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멸망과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겐 변화가 필요하고 변화가 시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이 망가진 관계와 현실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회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바울이 말하는 바, 바울의 처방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자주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다면 화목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이 화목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자주 사용하나요? 화목한 가정, 행복한 가정에 대한 바람을 말할 때 우리는 화목을 자주 사용합니다. 우리가 화목한 가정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이 말하는 이 화목도 회복된 관계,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관계에서 오는 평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화목의 두 종류의 관계 회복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와 타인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화목해 되어짐을 십팔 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이 모든 회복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번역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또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라고 번역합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우리와 세상의 모든 관계의 시작이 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모든 것의 회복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과 회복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시작한 하나님의 작품이죠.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고 심지어 우리가 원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실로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과 같은 은혜죠. 하나님이 모든 값을 지불하셨고 그것을 우리에게 그저 주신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아멘. 우린 십팔 절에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가 무엇을 뜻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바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시고 활짝 열어두신 구원의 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과 바울이 말하는 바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의는 뜻 의가 아니라 올바르다, 또한 의롭다라고 말하는 그 의를 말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경이 말하는 의롭게 되었다, 의롭다는 그 의의 개념은 쉽게 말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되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의인, 의로운 사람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을 말하죠. 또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말해요. 그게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의와 의로, 의로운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이루신 성취가 바로 이 의이죠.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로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바울은 이 의를 화목이라는 말로 또한 이미지로 달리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화목의 십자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화목이라는 단어가 솔직히 저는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회복되었다는 그 관계는 화목이란 말로 다 담아내기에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전에 너무나도 엉망이었고 안 좋았고 살벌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완전히 막혀버린 절망적인 죄인에 불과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다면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였고 더 정확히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에 불과했습니다. 이토록 좋지 않았던, 않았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화목하게 된 것이 아니라 화해를 이루었다 말하는 것이 맞죠. 너무 안 좋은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화목의 십자가지만 또한 화해의 십자가였습니다. 다시 창세기 삼 장에 죄가 시작된 그날로 우리가 한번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동산 중앙에 심기운 선악과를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선악과를 아담과 하와에게 먹지 말라고 엄히 경고합니다. 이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하신 이 말씀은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이 화가 나서 아담과 하와를 죽이겠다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죽으리라 하신 이 말씀의 본래 의미는 이제 아담과 하와와 그들의 후손은 죄로 인해 영원히 살 수 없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하나님 품을 떠난 인간이 반드시 죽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을 가장 잘 표현하는 비유는 아마도 뿌리 뽑힌 나무의 이미지일 것입니다. 이 뿌리 뽑힌 나무를 오늘날 우리는 무엇으로 비유할 수 있을까요? 충전이 고장난 휴대폰에 비유할 수 있는, 있을 것 같지만 여러분, 휴대폰은 본래 생명이 없죠. 충전이 안 되어 전원이 꺼져도 죽는 것이 아닙니다. 원래 살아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죽는다는 것, 우리가 잘 아는 것과 같이 자는 것과는 또 다르죠. 여러분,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없는 것입니다. 죽으면 끝이에요. 뿌리 뽑힌 나무는 살아있지만 점점 죽어가는 존재입니다. 나무가 뿌리가 뽑힌, 뽑힌 그 순간에는 뿌리가 건강한 나무와 별다를 바가 없죠. 잎이 싱싱하고 푸르릅니다. 하지만 점점 잎이 시들고 메말라가고 죽음의 증상이 점점 그 나무를 오염하기 시작하죠. 그 나무가 기다리는 것은 죽음뿐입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고통과 악과 고난도 죽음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무가 시들고 메말라가며 죽어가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죠. 시편 일 편 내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로 비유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무성히 맺는 것과는 완전히 대조가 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생명 자체시고 생명수 강가시고 부족함이 없는 자원과 에너지의 근원이시고 지혜와 사랑의 그 능력의 원천이신데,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으니 나무는 죽어가는 것입니다. 기껏 자신에게 기껏 남아있는 그 자원과 에너지로, 계속 줄어들고 있는 그 자원과 에너지로 애쓰고 어떻게든 살려고 발버둥치지만 죽음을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 인간과 세상은 사나워지는 것입니다. 더욱 악해지는 것입니다. 서로 제 코가 석자니 내가 죽어가고 있으니까 남의 것을 빼앗아야 하고 내 것을 움켜쥐어야 내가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갈등하고 다툴 수밖에 없고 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죠. 그러니 세상은 약육, 약육강식의 동물의 금수의 왕국과 전쟁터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자연의 모든 관계는 메마르고 파괴되고 스스로에게 더욱더 갇히고 고립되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뿌리 뽑힌 나무가 다시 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뿌리 뽑힌 나무를 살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우린 취해야 할까요? 나무에 링거를 달아주고 영양제를 맞추고 잎에 물을 뿌려주는 것이 뿌리 뽑힌 나무가 살아나는 길일까요? 날마다 좋은 말로 그 말, 나무야 나무야 너는 좋다, 잘하고 있다 칭찬해 주는 것이 그게 치료제가 될까요? 가지를 쳐주면서 자신을 개발하는 것, 그것이 뿌리 뽑힌 나무의 해결책이 될까요? 외로우니 다른 나무, 다른 뿌리 뽑힌 나무 친구 삼아주는 것, 그것이 나무의 해결책이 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뿌리 뽑힌 나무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은 땅에다가 다시 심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을 떠난 상태, 하나님을 떠나 뽑힌 그 상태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나무가 땅에 다시 심기우는 것을 가리켜서 성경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다시 생명수 강가에 나무가 그 뿌리를 심는 것과 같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화해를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과의 화해를 가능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화해의 십자가를 여러분 소유했습니까? 여러분 마음에도 이 예수님의 이 화해의 십자가가 세워져 있습니까? 여러분 혹시 뿌리가 뽑혀 죽어가는 나무 아닌가요? 아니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깊게 뿌리내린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뿌리 뽑힌 나무라면 우리가 어떤 열심을 하고 최선을, 최선을 다하고 우리가 어떤 계획을 갖고 어떤 무엇을 염려하고 무엇을 가졌건 지금 내가 행복했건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미 나는 죽어가고 있고 나를 기다리는 것은 죽음과 심판뿐인데 세월이 시간이 해결해 주리라 여러분 아직도 믿고 있습니까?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뿌리가 뽑혔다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얼른 다시 화해해야 해요. 다시 회개 십자가를 우리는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화해와 화목은 단 하나의 길밖에 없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다시 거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입니다. 십칠 절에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십팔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이십일 절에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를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되게 하는 것, 우리의 뉘우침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회개의 진정성과 진실함도 그것을 가능하게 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할 유일한 이유와 근거, 자격과 능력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다시 거하는 것 외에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되는 길은 세상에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만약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이 아니라 지금 그리스도 밖에 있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화목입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우리에게 더 중요하고 시급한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과의 화해와 화목만큼 중요하고 시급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협박이 아니에요. 종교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매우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내일 나는 살, 내일 나는 반드시 살 거다라고 확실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중에 누구라도 그것을 장담할 수 있는 사람 누구일까요? 여러분, 지금도 내일이 허락되지 않는 그 누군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본 이 태양이 그의 인생의 마지막 태양인 줄도 모른 채 일과를 마치고 씻고 잠자리에 들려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잠자리에 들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종말이 있다고 하죠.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정말 최종적인 종말, 그걸 가리켜서 우주적 종말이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의 종말은 각자 개인이 언제 경험할 줄 모르는 개인적인 죽음, 곧 개인에게만큼은 세상의 끝인 개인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를 기다리는 것이 이런 종류의 종말이라면 우리는 여러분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종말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개인적 종말이 언제 우리를 찾아올지 우리는 모른 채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요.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것, 하나님과의 화목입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 시급한 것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빨리 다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와 부모와 형제들, 가족보다 더 소중한 여러분의 벗들, 또 예전에 함께했던 지금 여러분 우리 곁에 없는 사랑하는 신앙의 형제 자매들, 파라솔 전도를 하는 우리 눈앞에 지나가는 그 사람에게도 여러분 하나님의 화해와 하나님과의 화해와 화목보다 더 중요하고 시급한 것이 없습니다. 죄와 멸망으로부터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으로부터 피할 유일한 길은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이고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